네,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아침에는 이사야 14장 24절부터 32절까지 말씀 같이 생각하겠습니다. 나라는 두 개가 다른 본문과 달리 등장하는데 앗수르랑 블레셋 두 개의 나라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24절부터 27절까지는 앗수르에 대한 심판이 등장을 하는데 사실 이 앗수르의 심판이 여기에 위치하게 된 것에 대해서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바벨론의 멸망을 설명했었고 그 바벨론의 멸망 설명지에 곧바로 위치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앗수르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은 이미 이 이사야서를 읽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과거의 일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예언에 따라서 이사야가 준 앗수르에 대한 멸망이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앗수르의 멸망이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이 되었다면 바벨론을 멸망시키시고 흩어진 자들을 다시 이스라엘로 데리고 오실 것 역시 현실이 될 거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단락의 배치를 통해서 바벨론의 멸망이 확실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아마 그래서 이 단락을 이렇게 위치시킨 것처럼 보이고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앗수르에 대한 심판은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께서 강조하신 건 뭐냐면 앗수르라고 하는 거대한 나라의 운명을 결정짓는 분이 누구냐? 바로 여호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1인칭으로 유다를 향해서 내가 반드시 내 생각이 이루어질 거야 라고 선언을 하시면서 앗수르의 멸망이 현실이 될 거다 라고 하는 것을 약속해 주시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면 앗수르를 쳐부수고 앗수르를 쳐부숨으로써 이스라엘이 덮고 있는, 앗수르가 사실 이스라엘 덮고 있는 멍에였잖아요. 그 멍에에서 놓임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앗수르를 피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바에 의하면 앗수르는 이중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죄 지은 예루살렘을 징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부르셨는데 이제는 자신의 업적과 능력에 교만해진 앗수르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부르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앗수르는 예루살렘의 징계의 도구이지만 그의 한계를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에 교만해서 심판의 대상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앗수르의 운명을 결정짓는 분이 여호와다라고 하는 이 대목은 겉보기에 세상의 정치적이고 세속적인 권력이 세상을 움직이고 다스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획을 실행해 가시는 과정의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겉모습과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생각하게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은 더 나아가서 앗수르뿐만 아니라 민족들의 운명을 결정짓는 분이기도 하다라고 알려주고 있고, 13장부터 23장까지 있는 열방에 대한 계획들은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경영의 예를 보여주는 것이죠. 어떠한 권력도 어떠한 누구도 하나님의 결정을 바꿀 수는 없다. 심지어 가장 최강국이라고 불렸던 앗수르조차도 여호와의 도구에 불과하고 여호와의 결정에 따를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앗수르의 심판의 이 단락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계속해서 반복하고 우리에게 진실되게 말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세상을 움직이시는 분이시고 다스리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단락은 블레셋에 대한 심판을 등장하는데요. 이게 어떤 상황 가운데서 말씀이 주어졌는지가 32절에 있는 말씀 통해서 약간 추론해 볼 수 있는데, 32절에 보시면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라고 하는 구절이 나오는데, 이게 아마도 아하스가 죽고 난 다음에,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의 28절 시작에 아하스 왕이 죽던 해라고 되어 있잖아요. 아하스를 이어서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을 때 아마 블레셋이 사신들을 파송한 것처럼 보이는데, 블레셋이 사신을 파송한 이유는 뭐냐면 아하스를 이어서 왕위에 오른 히스기야가 반앗수르 노선을 지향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앗수르 문제에 공동으로 대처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협상단을 파괴한 것처럼, 파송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들어가면 오늘 본문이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너를 치는 막대기는 여러 가지 견해가 있을 수 있는데 아마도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 혹은 샤르곤 이 둘 중에 한 사람인 것처럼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 앗수르는 적어도 애굽을 침략하러 들어가야 되는데 그 들어가는 길목에 블레셋이 있었고, 그래서 블레셋을 자신의 편으로 만들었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블레셋은 애굽의 우호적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앗수르의 위협과 침략에 굉장히 시달렸죠. 그런 면에 있어서 너를 치던 막대기, 적어도 앗수르의 문제가 생기는 것이 블레셋에게는 아주 좋은 일이었기 때문에 그것으로 기뻐하고 더 나아가서 블레셋은 이 기회를 틈타서 앗수르의 영향력으로 독립하려고 하는 그런 기회를 잡으려고 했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와 함께 반앗수르 노선을 지향하기 위해서 사신을 파송한 것처럼 보여요.
예. 그래서 기뻐했는데 오늘 본문은 그거 멈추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블레셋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혹독한 경고가 하시는데요. 또 혹독한 억압과 파괴가 임할 것이다. 오늘 본문은 그게 구체적으로 누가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나오지 않지만 적어도 오늘 본문에 보여주는 바에 의하면 전쟁이 일어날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전쟁 전에 기근과 칼로 블레셋의 심판을 당하고 그 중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다면 전쟁으로 완전히 끝나버리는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뻐할 수 없는 상황들이 몰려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니네가 할 수 있는 지금 일은 뭐냐면 애곡을 하는 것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블레셋의 멸망을 정하셨기 때문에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해야 할 수 있는 일은 뭐냐면 애곡하는 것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거꾸로 예루살렘의 정치가들에게는 경고가 되는 것인데 32절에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피난처는 사실은 예루살렘에 찾아온 사신들이 예루살렘 자체가 블레셋의 피난처가 되거나 둘이 연합하는 것이 피난처를 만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피난처가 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경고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정치적으로 나라의 앞길을 결정하고 판단하는 사람들은 이 사실을 반드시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라고 이사야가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크게 그래서 앗수르와 블레셋 두 나라의 운명을 결정지으시는 하나님께 대해서 생각했는데요. 아마 이것 저희가 생각하시면서 크게 두 가지 정도 오늘 적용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계획하신 대로 이루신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비록 그것을 온 세상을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강대국 혹은 내 눈앞에 있는 당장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 그것이 돈이건 지위건 권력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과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결과를 가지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조각 안에 다 들어있는, 하나님이 그리시는 큰 빅피처 안에 들어있는 부분 부분 조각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 조각을 보면서 하나님의 큰 그림을 바라보지 못하거든요. 하나님은 그렇게 보이는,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루어 가십니다, 판단해 가십니다, 이끌어 가십니다 라고 하는 사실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 현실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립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반으로 살아갈 것을 요구하는 거죠. 그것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성경의 믿음이거든요.
오늘도 우리 자신에게 좀 되새기고 또 되뇌어야 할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요. 우리에게 요구하는 믿음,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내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을 지키면서 정직하게 살아가려고 애쓰는 노력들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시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의지하고 붙잡아야 할 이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명백하게 오늘 사실 이야기해 주죠. 그래서 선지자는 블레셋 사신들에게 강대국이 아니라 하나님만의 유일한 피난처가 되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지 아닌지는 고난이 오면 당장 표가 나죠. 내가 무엇을 붙들고 왔는지 또 무엇을 붙들고 있는지 환난의 때 내 신앙의 실체가 드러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저희가 사실 보내고 있는데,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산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이 가르치는 대로 정직하게 가는 것이죠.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는다라는 말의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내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지 않는 혹은 편법을 쓰고 있는, 좀 쉽게 가려고 하는, 어떻게 하든 나의 유익을 극대화시키고 다른 사람들의 손해를 또 하게 하는 그런 모습들이 없는지 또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른 본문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십시오.